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나훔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오늘부터 이번 주 수요일까지 아침 묵상으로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나훔입니다. 나훔 말씀은 십이 소선지서 중에 하나로 구약 성경의 끝부분에 있기 때문에 성경을 끝까지 통독하지 않는 한 일부러 찾아서 읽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나훔서는 요나서와 공통점과 차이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공통점은 앗수르라는 나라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요나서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심판하기 전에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던 반면 나훔서는 회개의 기회가 없습니다. 요나 때 니느웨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국가적인 회개 운동을 통해서 심판을 면했습니다. 그러나 백 년 후 나훔의 때에는 안타깝게도 극도로 타락하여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일 절부터 말씀을 보면 나훔은 엘고스 출신이라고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선지자를 부르시고 사용하십니다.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와 같은 유명한 선지자도 있지만 나훔, 아모스처럼 무명에 가까운 선지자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모두 하나님께 계시를 받았고 그들이 남긴 기록은 오늘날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한 권이 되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대해서 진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노하셨다라는 독특한 표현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누군가 화가 많이 났을 때 질투하셨다라고 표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십계명 중에 성도들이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처럼 성도들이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매우 진노케 하는 큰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질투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고려시대 때부터 불교가 전래되어 전국의 유명한 산마다 절이, 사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절에 가면 큰 불상과 석상을 볼 수 있는데, 크고 번쩍거리는 우상을 보면 목사인 저도 그 우상 앞에 압도를 당합니다. 그래서 우상에게 소원을 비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완화되면 불교 문화가 발달한 동남아시아로 해외여행도 가게 될 텐데, 그곳에 가면 더 큰 우상들이 관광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웅장한 우상들을 보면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우상에게 머리 숙여 소원을 빌지 않더라도 기념사진이라도 찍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우상만 우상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탐심이 우상이라고 하였습니다. 우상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기 때문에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뿐 아니라 매우 잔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정복하면 어린 아이들과 부녀자들을 무참하게 학살하고, 그리고 싸운 사람들의 머리를 베어서 피라미드처럼 쌓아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체를 장작처럼 쌓아 올려서 피정복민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삼 절의 말씀같이 악을 행하는 자를 내버려 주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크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오랜 가뭄으로 인하여서 저수지가 마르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만 바다가 말라 바닥이 드러나는 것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다와 강까지도 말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도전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보복하시지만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앗수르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허망하게 패망할 것이라는 나훔의 예언을 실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다 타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해마다 우리나라는 봄이 되면 건조주의보가 발령이 나고 산마다 산불이 나서 막대한 산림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마른 지푸라기가 불에 얼마나 취약한지 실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십오 절에 너와 내는 앗수르가 아닌 유다를 지칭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유다가 더 이상 앗수르로부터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나 지금이나 학교에서 폭력을 행사하고 학생들을 괴롭히는 소위 일진이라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괴롭힘은 은밀하고 지능적이어서 선생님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 일진들의 부모들은 실력이 있어서 선생님들도 그 아이들을 체벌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때 천종호 판사님처럼 하나님께서 약한 학생들을 괴롭히는 일진들을 엄벌하고 강제 전학을 시켜버린다면 학생들이 얼마나 마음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유다를 이와 같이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으로 십오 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이 얼마나 소망스러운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 빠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으면 죄책감을 불어넣어 절망으로 나락으로 몰아가는 뱀, 곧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절기인 주일을 지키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보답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검은 구름 없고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로만 다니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앗수르와 같이 우상을 섬기며 이웃에게 잔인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인도의 이윤식, 이춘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지역 사역자들의 건강과 가족들의 건강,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순일 목사님의 폐암 치료, 제이 목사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말 지역 리더들과 함께할 코디네이터 컨퍼런스도 잘 준비되게 하시고 델리 지역의 온라인 훈련 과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앗수르와 같이 우상을 섬기며 이웃에게 잔인한 자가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의 이윤식 이춘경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 지역 사역자들의 건강과 가족들의 건강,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순일 목사님의 폐암 치료, 제이 목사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오월 말 지역 리더들과 함께할 코디네이터 컨퍼런스도 잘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델리 지역의 온라인 훈련 과정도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나훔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악인을 죄인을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앗수르는 우상을 섬길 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에게 무력으로 너무나 잔인하게 그들을 압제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부녀자들과 어린아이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였고 또한 사람을 죽여서 그 머리를 쌓아 올리고 그 시체를 쌓아 올림으로 인해서 피정복민들을 공포에 떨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에도 앗수르와 같이 잔인한 사람들이, 이웃에게 대해서 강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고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의 이윤식, 이춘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각 지역 사역자들의 건강과 가족들의 건강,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순일 목사님의 폐암 치료, 제이 목사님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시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월 말 지역 리더들과 함께 코디네이터 컨퍼런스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델리 지역의 온라인 훈련 과정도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